저번 영상에서는 한글 글자를 갖고서요, 초성, 중성, 종성으로 나누는 코드를 설명했습니다. 그러면서 짧게 지나가는 말로 TTS에서 쓰일 수 있다, 뭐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. 문득 생각난 게 이걸로 이름 궁합 코드를 만들 수 있겠다 싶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이름 궁합 코드를 어떻게 설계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전체 알고리즘 기획인데요. 첫 번째로 먼저 각 글자마다 획수를 얻고요. 두 번째, 두 이름을 교차로 하나하나 놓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획수를 서로 인접한 숫자들끼리 더해서요, 1의 자릿수만 씁니다. 마지막으로 이걸 두 숫자만 남을 때까지 반복해서 그 결과를 내면 됩니다. 먼저 각 글자마다 획수를 얻는 거는요, 원래 글자 획수를 알려면 완성형 글자라고 부르는 이 가, 각, 각, 간 이런 글자마다 획수를 다 알아서 지정해줘야 되는데요. 이런 완성형 글자 수는 몇만 개가 있어서 다 지정하려면 흰머리가 나겠죠. 이걸 초, 중, 종성으로 나눴으니까 각 초, 중, 종성마다 획수만 알면 더 적은 획수 매칭으로도 글자 획수를 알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은 두 이름을 교차로 한 음절씩 하나하나 놓는 건데요. 한글 이름은 보통 세 글자라서 그냥 하나하나씩 붙이면 되긴 한데 두 글자, 네 글자인 사람도 있고 더 긴 이름을 쓰는 사람도 있습니다. 만약에 두 사람의 이름 길이가 다르면 더 긴 이름부터 써서 짧은 이름이 중간에 끼도록 했습니다. 그 다음은 획수를 인접한 것들끼리 더해야 합니다. 반복문을 돌면서 앞에 숫자에 인접한 인덱스 요소끼리 더해서 10을 나누면 더한 숫자의 1의 자리만 얻습니다. 마지막으로 방금 했던 계산, 이 인접 요소끼리 더하는 걸 반복해야 하는데요. 이걸 언제까지 반복해야 할까요? 더한 숫자가 두 개만 남을 때까지입니다. 두 숫자만 남을 때까지 반복하는 건 while 더해진 숫자 리스트 길이가 2가 아닐 때 이렇게 설정하면 이 리스트 길이가 2가 아닌 동안 계속 인접한 인덱스 요소끼리 더해서 리스트 길이를 하나씩 줄여 나가다가요, 더한 숫자가 두 개만 남았을 때 while 조건이 끝나서 이름 궁합 계산이 끝납니다. 사실 저는 Manim이라는 시각화 라이브러리로 감싸서 좀 더 그럴듯해 보이게 만들긴 했는데요. 내부에서 도는 핵심 알고리즘은 방금 설명드린 대로 계산됩니다. 제가 이 프로그램을 며칠 동안 공개를 했는데요. 사람들한테 공개하기 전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대비해서 제가 예상이 가능했던 정도의 돌발 상황은 미리 대처를 해뒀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이 돌발 상황 대처를 어떻게 했는지 설명하고요. 그럴싸한 계획이 있긴 했지만 예기치 못하게 쳐맞아버린 돌발 상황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